기온도 공기도 바람도 쾌청한 가을 날씨 보이겠습니다. 자세한 주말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벌써 가을에 접어들고 네 번의 절기가 지났고요. 추분이 지나면서 아침 기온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지고 한낮 기온도 꽤 서늘합니다. 이번 주말 나들이하기 참 좋은 날씨 보이겠는데요. 대체로 맑거나 하늘에 구름만 조금 지나겠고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 25도 안팎을 보이면서 선선하겠는데요. 깊어가는 가을을 느낄 수 있지만 10도 이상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겉옷 챙겨서 체온 유지 잘 하시길 바랍니다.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8도에서 16도, 낮 최고기온은 22도에서 26도가 되겠습니다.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10도에서 18도, 낮 최고기온은 22도에서 25도가 되겠습니다. 다음 주 구름 지나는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겠고 기온도 주말과 비슷한 수준 보이겠습니다. 이상 주말 날씨였습니다.